안녕하세요. 서천군수 노박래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군민 여러분, 작년 한 해 많이 힘드셨죠? 정말로 작년 한 해는 코로나로 시작하여 코로나로 끝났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코로나가 우리의 일상을 통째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계속되는 코로나 재확산으로 인해서 어느 한순간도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었고, 국민들께서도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장기화되면서 일상생활의 불편함은 물론이고 경제적으로도 많은 어려움을 겪었으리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 군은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선제적이고 모범적으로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으며, 늦장 대응보다는 과잉 대응이 낫다는 믿음으로 매 순간 신속하게 판단하고 대응해 왔습니다. 이와 같은 판단으로 작년도 시내버스를 중심으로 시작된 집단 감염 사태를 조기에 수습할 수 있었고, 이 또한 일상의 불편과 경제적 피해를 감수하면서도 한마음 한뜻으로 방역에 힘을 모아주신 국민들의 의지와 성숙한 시민의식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 한없는 존경의 마음을 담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코로나 전국에서도 우리 군은 많은 유의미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판교지구 다목적 용수사업 국비 2076억 원 확보와 해양바이오 지식산업센터 유치를 통한 해양바이오 클러스터 조성, 장항 브라운필드 충남형 뉴딜 사업 확정, 역대 최대 규모의 국비 확보와 공모사업 3,508억 원 선정을 통해서 당초 예산 5천억 원 돌파 등 굵직굵직한 사업들로 인해서 우리 서천이 100년 대계를 이끌어갈 성장 동력과 지역경제 활성화 기반을 마련하였다고 자부합니다. 국민 여러분, 저를 비롯한 700여 공직자 모두가 변화와 혁신이라는 원칙을 가슴에 새기며 우리 군이 서해안 시대 미래 신산업 거점 도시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함께 해주시리라 믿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댁내 모두 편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서천군 2020년 군정성과와 2021년 군정 주요 운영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2020년도 군정성과 보고 전에 코로나 관련 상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2020년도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점철된 한 해였습니다. 우리 서천군은 코로나 발생 초기부터 재난안전대책본부 가동과 선별진료소 설치, 고위험시설에 대한 전수조사 등 강력하게 대처해 연말까지는 지역 내 확진자가 한 명도 발생하지 않았지만 작년 12월 24일 시내버스를 중심으로 집단 감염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이와 관련한 방역대책으로 시내버스 기사 및 승객들에 대해 전수조사와 자가격리 조치를 취했고 화금 1위에 대해 일시 이동 제한 조치 명령, 찾아가는 이동진료소 및 드라이브스루 운영 등 전 국민을 대상으로 진단검사를 실시했고 14,000명의 검사자 중 최종 36명이 코로나 확진을 받았지만 이후에도 산발적으로 확진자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더욱 철저하고 강력하게 방역대책을 추진해 조기에 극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경제지원 정책으로는 긴급재난지원금 194억을 지급하고 취약계층의 생활안정지원금 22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또한 430억 규모의 서천사랑 상품권을 발행해 지역 내 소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고 공유재산 임대료 감면과 우리 농수산물 팔아주기 운동 등을 전개해 국민들의 아픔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렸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코로나 정국 와중에도 서천군정은 유의미한 성과를 거두었는데요. 튼튼한 지역경제, 가족행복도시, 문화관광, 균형발전, 신뢰행정 등 5개 분야로 구분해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튼튼한 지역경제 분야입니다. 지역 발전을 위한 현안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는 국도비 등 정부 예산 확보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지난 1년 동안 정부 부처 및 국회, 충남도 등 관련 기관에 우리의 현안을 집중적으로 설명하고 설득해 정부 예산 2,558억 원을 확보했고 역대 최초로 당초 예산 5천억을 돌파한 5,055억의 재정을 마련함으로써 지역경제 활성화를 견인하게 됐습니다. 우리 군과 같이 재정이 열악한 지자체는 주민 불편 해소 및 현안 사업 추진을 위해 공모 사업이 절실히 필요한데요. 작년의 경우에는 지식산업센터 유치, 도시재생 뉴딜 사업 등 80개 사업이 공모에 선정돼 전년 대비 3배 증가한 역대 최대 규모인 3,508억을 확보했습니다. 다음은 장항국가산업단지 분양인데요. 현재까지 41개사와 9,067억 원의 MOU 체결로 2,045명의 고용 창출 효과를 거뒀고 이 중에 선진부티사이언스 등 6개사는 공장을 가동 중이며 신축 중인 기업이 6개사, 착공 준비 기업이 8개사입니다. 현재까지는 60%의 분양률을 보이고 있습니다만 연말까지는 1단계 지구 100% 분양을 목표로 투자 유치에 총력을 다해 매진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공공기관 유치입니다. 2019년에 항공보안장비 시험인증센터의 유치를 시작으로 2020년도에는 해양 바이오 산업화 인큐베이터와 바이오 특화 지식산업센터를 유치했는데요. 이 세 개 공공기관의 총사업비는 810억으로 24년도까지 순차적으로 준공될 계획입니다. 특히 지식산업센터에는 30개의 우수벤처기업 입주 공간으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브라운필드 국제환경테마특구 조성 사업인데요. 이 사업은 장항 브라운필드 30만 평의 부지에 정화와 힐링의 국가상징 모델을 구축하는 사업으로서 충남도와 정책협약을 체결하고 충남형 그린 뉴딜 제1과제로 선정됐습니다. 현재는 충남도와 공동으로 토지 이용 계획 수립 용역을 추진하고 있으며 용역 결과를 토대로 한국판 그린 뉴딜로 국가사업화하여 우리 군 미래 100년 먹거리 창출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연안정비 사업인데요. 제3차 연안정비 기본계획의 도둔지구와 다사지구, 제3차 항만재개발 기본계획의 장항항, 제4차 항만기본계획의 다사항 등 총 8개 지구에 947억 원이 반영돼 침수피해 예방, 해안 보호, 관광지 개발 등 어촌 정주 여건을 크게 개선하는 사업으로 연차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서천사랑 상품권 관련인데요. 이 사업은 2009년도에 충청남도에서 최초로 우리 군이 시행한 사업입니다. 2019년도 72억 판매에서 작년도 430억 판매로 6배 이상 증가했고 휴대폰을 활용한 모바일 서천사랑 상품권 발행과 카드형 상품권도 출시해 지역자금의 역외 유출 금지 및 골목 상권 활성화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올해는 700억 판매를 목표로 연중 10% 특별 할인 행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통합중간지원조직 지속가능지역재단 출범입니다. 이 재단은 지역경제순환센터, 상권활성화센터, 마을만들기 지원센터, 도시재생지원센터 등 개별적으로 운영하는 조직들을 통합중간지원조직으로 묶어서 다양한 지역 활성화 사업과 공동체 정책을 추진해 지역 문제에 탄력적으로 대처하기 위해 설립한 것으로 향후 국민들의 수요에 적극 대응할 계획입니다. 튼튼한 지역경제 분야 마지막으로 비대면 스포츠 마케팅 활성화와 공공체육시설 확충인데요. 코로나로 인해 스포츠 활동이 상당히 위축된 상황에서도 역도 국가대표팀 등 전국 23개 팀 376명의 전지훈련을 유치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했고 특히 전국 최초로 온라인 대전 MBC배 서천국제 오픈 태권도 대회를 개최해 우리 군의 위상을 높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서천군 생활체육관, 보조체육관 건립 등 공공체육시설도 확충했습니다. 두 번째, 가족행복도시 서천 기틀 마련 사업입니다. 지난해부터 우리 군이 선도적으로 추진하는 서천형 커뮤니티 케어 사업인데요. 이 사업은 보건 취약계층에게 보건지소를 중심으로 주민자치회와 연계를 통해 방문 진료 및 ICT를 활용한 지역사회 통합돌봄을 시행하는 사업으로 작년 코로나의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226명, 1,102회 원격 진료를 했습니다. 앞으로 이 사업을 적극 확대하고 보완해 서천형 지역사회 통합돌봄 선진 모형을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청년 신혼부부 등 맞춤형 주거복지 향상 정책입니다. 주거복지가 청년 신혼부부에게는 최고의 복지 정책입니다.
장항 성주리의 100호, 서천읍 군사리의 25호, 비인면 비남리의 29호 등 총 154호의 임대주택을 마련해 청년과 신혼부부에게 공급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어르신 관련 정책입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은 시니어클럽 일자리 1,400개 등 지난해보다 9% 증가한 3,092개를 창출해 어르신의 사회 참여와 안정적인 노후 생활에 기여했고 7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무료 교통카드 발급을 확대했습니다. 또한 종촌 어메니티 복지마을에 75세 이상 어르신이 거주할 수 있는 고령 친화형 임대주택 19세대도 설계를 마치고 금년도에 착공할 계획입니다. 2018년도 전국 최초로 송아리 돌봄센터를 개소한 이래 2019년도에는 2호점인 장항 다함께 돌봄센터를 개소했으며 2020년도에는 3호점인 한산초 온종일 돌봄센터와 4호점인 서면 다함께 돌봄센터를 개소해 가정의 육아 부담을 해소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머무는 문화관광 분야입니다. 세계 자연유산 연계 가족휴양 체험관광 활성화 사업 추진입니다. 이 사업은 서천 갯벌 유네스코 세계 자연유산 등재 추진과 연계해 약 219억의 사업비로 송림산림욕장 인근 도유지에 테마형 체험시설을 구축하는 사업으로 충남도와 도유지 무상사용과 관련한 협의와 기본 계획 수립을 완료하고 금년도에 실시 설계를 해 2024년도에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춘장대해수욕장 관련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우리 군의 대표 해수욕장인 춘장대해수욕장을 사계절 체류형 관광휴양지로 개발하고자 하는 사업입니다. 38억의 사업비로 풍차 2기와 바닥분수 설치를 완료했고 금년도에는 약 95억의 사업비로 AR, VR을 활용한 해양 레저 체험장 조성을 통해 여름철에만 반짝이는 춘장대해수욕장의 계절적인 한계를 극복하고 사계절 체류형 관광휴양지로 탈바꿈하고자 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야간경관 종합계획 수립 및 시범사업 추진입니다. 서천군의 종합적인 야간경관 가이드라인을 마련하고자 야간경관 5대 거점지구를 중심으로 마스터 플랜을 수립했고 금년도에는 봄의마을에서 군청사거리 군청사로 이어지는 서천지구를 시범사업지구로 선정하고 구간별 테마에 맞는 야간경관을 조성해 지역 주민들에게 저녁이 있는 삶과 야간 문화 향유 기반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시범사업지구 사업 결과를 토대로 나머지 거점지구에 대해서도 순차적으로 야간경관 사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동백정 해수욕장 복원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신서천화력 건설에 따른 구서천화력 폐부지 개발과 관련된 사업으로 구서천화력으로 인해 사라진 동백정 해수욕장 복원과 전망대, 생태공원 조성 등의 사업을 중부발전에서 직접 648억을 투입해 추진할 계획이며 300실 규모의 리조트는 민자유치 사업으로 현재 투자자와 협상 중에 있고 2023년도까지는 동백정 해수욕장 복원 사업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네 번째, 힘있는 균형발전 분야입니다. 판교지구 다목적 농촌 용수개발 사업이 확정됐는데요. 이 사업은 우리 군의 최대 숙원 사업 중 하나로 작년 말 기재부 예타가 최종 통과돼 사업에 탄력이 붙게 됐습니다. 금강호로부터 양수장 5개소, 용수관로 119km를 설치해 판교면 등 우리 군 10개면 4,136헥타르의 안정적인 물 공급과 부사호 염해 피해 차단을 위해 희석수를 공급하는 이번 사업으로 2026년도까지 2,076억 원을 투입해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 사업을 통해 우리 군의 안정영농 기반 구축과 농어촌 생활환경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충남도 2단계 균형발전 사업 추진입니다. 이 사업은 충남도에 낙후된 9개 시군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으로 우리 군은 리파인 장항 문화재생활력 사업을 포함해 9개 사업에 금년부터 5년간 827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 군의 신성장 동력 마련과 생활 SOC 확충 등 정주 여건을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체 균형발전 사업 추진인데요. 이 사업은 화양, 기산, 마산, 시초, 문산 등 낙후된 5개 면에 금년부터 3년간 116억 원을 투입해 지역의 균형 발전을 도모하고자 하는 사업으로 지역민의 의견을 반영해 사업을 발굴하였고 사업 추진에 있어서도 지역민과 적극 공유하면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서천읍 터미널 지역 도시재생 뉴딜 사업 추진입니다. 이 사업은 작년 말 충남도의 5개 시군이 경쟁해 우리 군이 국토부 공모에 최종 선정된 사업으로 공유형 버스터미널 조성, 봄의 마을 광장 리뉴얼, 디자인 가로 조성 등 4년간 177억 원을 투입해 원도심의 활력 제고와 새로운 문화 공간을 조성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통하는 신뢰행정 분야입니다. 첫 번째, 2020년 환경관리 우수자치단체 그린시티 선정입니다. 우리 군이 기후변화 대응과 미세먼지 절감 대책 추진 등 환경 친화적인 정책을 추진해 환경부로부터 그린시티로 선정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이는 서천군과 서천군민이 함께 수상한 것이며 금년도에도 그린시티가 유지될 수 있도록 환경정의 실현 및 환경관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중앙 및 도 평가 관련인데요. 행정안전부 주관 2020년 지방재정 신속평가 최우수기관 선정 등 중앙부처 22건, 충청남도 평가 21건, 한국지방자치경영대상 문화관광부분 대상 수상 등 외부기관 평가 6건을 포함해 총 49건의 수상과 8억 6,900만 원의 인센티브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종합청렴도 2등급 달성 등 코로나로 인한 열악한 상황에서도 우리 군의 위상을 제고하고 서천군 행정의 우수성을 입증하기도 했습니다. 인센티브로 받은 포상금은 내년도 예산에 반영해 주민 숙원 사업에 사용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2020년 군정 주요 성과 보고를 마치고 금년도 주요 군정 운영 방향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금년도에는 감염병 예방과 경제 회복, 탄력적 도시구조 및 신성장 경제구조 마련, 문화유산 융성도시 조성, 주민안전사회 실현 등 5개 분야를 중점적으로 추진할 계획으로 먼저 국민 건강 책임지는 감염병 방역과 경제 회복 기반 마련입니다. 코로나와 같은 바이러스 질환에 대비해 호흡기 전담 클리닉을 설치하는 등 철저한 방역 시스템을 구축하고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는 각종 재난에 대비한 사회 안전망 구축도 촘촘히 마련하겠습니다. 코로나 조기 극복을 위한 지역경제 활성화 대책과 코로나 블루 극복을 위한 국민 정서치유 정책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우리 군 5,055억 본 예산 중 70%를 상반기에 신속 집행하고 각종 일자리 사업도 확대 추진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지속 가능 발전을 위한 탄력적 도시구조 설계 및 신성장 경제구조 마련 정책입니다. 포스트 코로나 및 저출산 고령화에 따른 도시의 미래상 재정립과 우리 군 미래 100년 공간구조 재설계를 위한 공간 환경전략 계획을 수립해 지역 소멸 위기 극복을 위한 종합 대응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장항 국가산단의 해양 바이오 클러스터를 조성하고 바이오 특화지식산업센터, 항공보안장비 시험인증센터 건립도 더욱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탄소 중립 미래도시 조성을 위한 녹색 동반 성장사회 기반 마련 정책입니다. 장항 브라운필드 국제환경 테마지구 토지이용 계획 수립을 마무리하고 한국판 그린 뉴딜 사업으로 국가정책화하며 이 사업과 연계한 전략사업도 적극 발굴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립해양생물종복원센터 및 중부권 멸종위기 생물자원 보전단지를 조성하고 탄소 중립시대에 부응하는 친환경 그린 모빌리티 보급 확대와 스마트 그린 도시도 조성해 녹색 동반성장사회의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네 번째, 문화유산 융성도시 조성 정책입니다. 서천 갯벌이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에 등재되면 제주도에 이어 전국 두 번째로 무형유산과 자연유산을 동시에 보유한 지자체가 됩니다. 이를 적극 활용코자 세계 자연유산 연계 유산관광 종합계획을 수립해 산업화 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장항선 폐선부지를 활용한 복합 문화테마지구 조성과 야간경관 조성사업, 송림산림욕장 자연휴양림 지정에도 최선을 다하고 언택트 시대에 대비해 문화예술 분야도 집중 육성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주민안전사회 실현입니다. 감염병 등 재난 대응을 위한 서천형 커뮤니티 케어를 조기에 완성하고 CCTV 통합관제센터 영상관제 고도화와 국민안전보험 확대, 디지털 뉴딜과 연계한 스마트 교통 시스템 구축, 도로 유지관리 시스템과 홍수관리 시스템의 스마트화, 상수도 원격 검침 시스템 구축 등 주요 기반 시설을 디지털화하여 재난 재해 예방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작년도 군정성과와 금년도 군정운영 방향에 대해 보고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